성추행과 근친상간, 존 앤 마크 샌드포드의 축사사역과 내적치유의 가이드에 수록된 성추행과 근친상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역을 하다 보면 축사나 내적치유 모두 부적절할 때가 종종 있다. 이런 때 사역을 하면 도움이 되기는커녕 오히려 해가 된다. 또 내적치유는 필요하지만 축사 사역이 불필요하거나 축사는 필요하지만 내적치유가 필요 없는 경우도 생긴다. 그러므로 사역자들은 언제 어떤 사역이 필요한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한다. 특히 두 가지 사역 모두 적용하면 오히려 해가 될 경우를 잘 분별해야 할 것이다. 내적 치유나 축사 사역 모두가 적절하지 않은 경우 중 하나는 성추행과 근친상간이다. 어린 시절 성추행 당한 경우 대부분 아이들은 믿었던 권위자로부터 성추행을 당했는데 이들은 종종 마귀의 역사같이 보이는 행동을 한다. 이들은 어린 시절 밤마다 갑작스런 두려움에 질리곤 했을 것이다. 현명하지 못한 축사 사역자들은 곧 그들에게 두려움의 마귀가 들어갔다고 이렇게 하면 문제가 해결되리라 생각하여 마귀를 쫓아내는 명령을 할 것이다. 그러나 문제는 두려움이 여전히 그곳에 있다는 것이다. 성추행이 수개월 혹은 수년 동안 지속되지만 않는다면 보통 어린이들은 추행당했던 기억을 곧 억눌러버린다. 그 가능성이 없어졌을지라도 아이들은 아픈 기억을 계속해서 억누를 것이다. 두려움 때문이다. 성추행 사건이 종료되었던 아니면 여전히 지속되던 상관없이 피해 아동이 두려움을 갖는 것은 정상적이라 하겠다. 두려움의 마귀를 쫓아내는 사역은 부분적인 안정을 가져다 줄 수 있다. 하지만 두려움에 대한 근본적 원인은 남는다. 지속되는 두려움은 점차 심화될 것이다. 이들을 자녀로 둔 부모는 자녀를 목욕시킬 때 자녀에게 직접 혹은 자녀로부터 떨어져서 자녀에게 위로하는 기도를 하라고 교육받아야 한다. 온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내어 쫓는다. 요한일서 4장 18절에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성추행을 당한 어린아이는 아마도 포르노그래프에 집요하게 관심을 기울이며 관음증과 같은 변태적 증상을 보일 것이다. 그리고 다른 아이들을 성적으로 괴롭힐 것이다. 이들이 성장한 후엔 어쩌면 난잡한 성행위를 일삼게 될지도 모른다. 그것을 정욕의 마귀 짓이라고 간주해버리면 문제 해결은 쉽다. 그러나 마귀가 문제의 핵심은 아니다. 물론 그들의 증상에 마귀의 역사가 있을 수 있지만 말이다. 축사를 하면 더러운 마귀는 쫓겨나겠지만 피해자가 마귀를 저항할 수 있을 때까지 온전한 치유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마귀는 되돌아온다. 우리는 더 심한 일곱 귀신이 초대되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 이미 상처 입은 어린이들은 성숙하지 못한 교회 사역자들에 의해 다시금 깊은 상처를 입곤 한다. 사역자들은 어린이를 향해 손을 펼쳐 마귀에 대고 소리 지르는 사역을 한다. 사역한 다음 날 아이가 회복되기를 기대했지만 아이는 더 심한 상처를 덧입은 상태다. 결국 많은 아이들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떠나고 믿음을 저버리기도 한다. 그리고 자신 외에는 아무도 믿을 수 없다는 결론을 내리고 만다. 그들이 내린 결론은 그들을 더 큰 어려움과 문제 속으로 빠뜨린다.
성적으로 피해를 입은 어린이들은 과도할 정도로 다른 사람의 말에 의존한다. 하지만 그것은 순종하는 마음에서가 아니라 두려운 마음에서 기인한 행동이다. 그러나 그들이 스스로를 의존하기 시작하면서 오랫동안 억압해왔던 분노가 그들의 감정을 지배하여 그들은 반항적이고 폭력적인 행동을 취한다. 특히 10대에 이러한 현상이 잦은데 권위자들이 그들의 신뢰감을 무너뜨렸기에 이들에겐 권위자에 대한 반항과 폭력이 지배적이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것을 반항의 마귀 역사라고 간주해버리면 문제는 간단하다. 하지만 마귀가 문제를 악화할 수는 있겠지만 마귀가 문제의 근원은 아니다. 그리고 반항의 마귀를 쫓았다고 해도 별 도움이 되지 않을 것이다. 성폭력의 피해자가 용서할 준비가 되었을 때 마귀는 떠날 것이다. 용서야말로 마귀가 발붙일 수 있는 땅을 제거해 버리기 때문이다. 축사에는 명령하는 외침이 필요하기도 하지만 성숙함은 축사를 쉽게 한다. 오랫동안 인내를 갖고 환자의 마음의 소리를 듣는 것, 그리고 그 마음을 끈질기게 치유하는 것은 축사에 선행되어야 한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이미 상처가 큰 환자에게 더 심한 상처를 안겨주게 된다.